오늘 해볼 게임은 Cats Balance. 요즘 이제 스팀 게임을 살펴보다 보면 이 고양이 cat에 관련된 게임이 너무나 많습니다. 고양이에 관한 게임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지 좀 궁금해지는 단계에서 또 고양이 게임 중에 전문 분야가 하나 있길래, 그럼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Let's go! 오! 플레이! 오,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또 이게 밸런스의 달인, 약간 인간 오뚜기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또 퍼킹 쉬운 난이도가 되지 않을까. 가자 인간, 너 할 수 있어. 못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시도해봐. 오케이? 뭐 약간 오줌 싸는 느낌인데? 그냥 가지고 가면 돼요. 아, 놓으라고? 퍼킹 이지. 이런 건 일 단계가 아니라 튜토리얼로 넣으란 말이야. 어? 어떻게. 와, 아 뭐야, 사십오 도씩 돌아가네. 너무 쉽습니다. 벌써부터 긴장이 하나도 안 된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뭐야 이거. <laughs> 이것도 블럭이야? 그럼 이거는 먼저 여기다 놔야 되지 않을까. 어, 물에 조금 닿아도 상관없습니다. 아 뭐야, 안 되네? 얘부터 놔야죠 여러분. 아, 나 이런 기본적인 거를 이렇게 놓고. 퍼킹 이지. 너무 쉽잖아. 놓고 난 또 이제 균형 잡기의 달인, 초등학교 같은 데서 새천년 체조 같은 거 하면 이제 한 발 들고 서 있어야 되는 동작이 있거든요. 그런 동작에서 또 두각을 나타냈다고 볼 수 있겠죠? 어우! 너무 쉬워. 어떡할 거야 이거. 근데 요즘 들어서 이 팀을 찾기만 하면 뭐 고양이 찾기 게임 뭐 이런 게 너무 많아. 숨은 고양이 찾기 이런 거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오케이. Difficulty가 전혀 없다? 어, 이거는 조금 힘들지도? 여기다 놓으면 껴지나? 오, 껴졌어 껴졌어. 얘부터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오! 나쁘지 않아. 제발! 오케이. 근데 이게 고양이 게임이라. 아, 뭐야? 왜 왜 왜 왜 자꾸 리셋돼요? 뭐야? 뭐 조금씩 미세하게 떨림이 있어. 다시 하겠습니다. 아, 나 이제 봤는데 이게 Cats Balance라 그런지 블럭이 고양이 얼굴이 들어가 있었구나. 나 이제 봤네. 아! 아! 이걸 놓고 바로 놓는 거야. 아, 까비. 아, 얘를 먼저 놨으면 됐는데. 다 아는데 여러분들이 또 지루해. 아! 그냥 이렇게 놓으면 되나? 와, 레전드 개 쉬운 거였어. 혼자 막 빈 공간 없애려고 주접 떨다가 얘를 여기다가 놓는 거야. 기반을 다져 놓는다고 할 수 있겠죠? 건물을 올릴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바로 이 기반입니다. 남생. 자, 자, fuck you 모양이 두 개나 있어. 어, 이, 어, 이래도 안 넘어가. 이것도 버텨. 잠깐만, 이러면 얘를 놓을 데가 없는데? 이렇게?
제발. 야, 이게 돼? <laughs> 이게 되네. 막히면 절망하지 마세요. 일시정지 메뉴에서 레벨을 건너... 아이, 그런 그런 짜치는 짓 안 합니다. 레벨 건너뛰기는 최악의 수야. 이 자신이 없단 뜻이거든. 싱 내려가주면서 봅슬레이 타주면서 여기다가 이렇게 기반을 다진다면? 뭘 올리든 매끄럽게 내려가는구만. 마찰력이 전혀 없어. 그럼 좀 넓은 범위를 만들 수 있는 요놈으로 가는 게 낫겠다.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이걸 달아버려. 오, 버텼어, 버텼어. 그리고 여기 지금 이거, 이거 모서리 보이시죠? 여기 세 개로 나눠져 있는 거 여기다 올리면, 아! <laughs> 여기를 이렇게 올려볼까? 오! 이게 돼, 이게 돼? 제발 가만히. 아우! 제발. 야, 이번엔 버틸만하다 근데. 그렇지, 제발. 왔어, 왔어. Coming out. Nice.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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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이게 돼? 이거는 그냥 미친 균형 감각을 나를 테스트하는 게 아닌가. 그냥 위에만 쌓으면 전혀 어렵지 않은 게임이다. 너무 쉽잖아. 아니, 고양이들이 꿈틀대는 게 나를 너무 견제하는 느낌이랄까? 이건 약간 저울 같은 느낌으로 봐야 될 것 같은 저울을 만드는 거죠. 바로 넘어가 주면서, 어, 버티나? 야, 이걸 버텨. 잠깐만요. 바로 올려. 까비. 이렇게 올리고, 아니 뭐 하나 올렸는데 바로 휘청거리면 그만가 그만가 그만가. 바로 그냥 다 올려버리면서 넘어가주면서. 근데 이런 밸런스 게임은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이런 삼각형을 맨 아래다 두지 않는 겁니다. 삼각형 맨 위로 올려버릴게요. 그렇지. 어, 쉽지 않았어. 어, 약간 생김새가 좀 이상한데? 그렇지. 기반을 다져놔. 좋다. 이거 못 깨면 그냥 바보야. 이거 못 깨면 그냥 죽어. 수평을 맞춰야 되는. 아니, 밸런스 게임에서 이렇게 어거지로 수평 맞추는 거 맞습니까 이거? 제발! 그만 흔들려봐 제발. 인내하겠습니다. 제발. 멈춰. 그렇지. 멈춰. 그렇지. Exactly. 뭐야, 이거는 너무 쉬운데? 갑자기 이런 쉬운 날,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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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중앙에 올려야 되는구만. 퍼펙트. 라운드 깰 때마다 도전과제 클리어했다는 사운드가 이렇게 반갑게 들릴 수가 없습니다. 어, 아, 잠깐만, 잘못 쳤어요. 아, 한 대 후려주니까 바로. 이러면 또 넘어가? 아니, 이래도 넘어가요. 이건 쉽지 않은데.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 버텨. 버텨, 버텨. 세상에서 가장 신중한 수를 두기 일보 직전입니다. 제발. 와! 왔냐? 와! 삼각형은 그냥 혼자 놀아.
어, 견고해졌다. 좀, 좀 견고해졌어. 제발. 최후의 수. 아, <laughs> 균형이 맞아지나? 으! 오! 이게 돼. 이거지, 이거지. 확인했지. 벌써 십구 단계까지 왔습니다. 성인이 되기 일보 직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 중앙, 이 중앙선을 이용할 필요가 있어. 제발. 가만히 있어. 그렇지. 곡선이 없으면 게임이 쉬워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 말씀드리면서, 아, 여기 곡선이 있어버리잖아. 바로 직선을 만들어 버렸죠? 오케이. 오케이. It fits you perfectly. 눈이 왔어. 너 생각보다 가까워. 계절이 바뀌었습니다. 어, 분위기 좋은데? 약간 고양이가 보는 세상을 보는 느낌이야. 어, 여기 거리가 좀 멀다. 제발. 제발! 하나 더 해주고. 야, 야, 뭐야, 왜 이번에 쓰러져? 멈춰! 멈췄나? 아, 그냥 물에 닿으면 아예 안 되네. 그렇지. 야, 얘가 은근히 <laughs> 견고하다니까. 살포시. 너무 살포시였다 방금. 그렇지. 좋다. 좋다. 냥냥이들 가만히 stop it. 좋습니다. 냥냥이들이 말을 잘 들어. 길냥이들한테 간택당하는 느낌이 약간 이런 느낌이랄까? 중간에 끼면 너무 쉬워지는 거 아니야. 어떡할 거야. So fucking easy. 이 밑에가 전혀 흔들릴 일이 없잖아. 이거 흔들리면 약간 물리법칙에 문제가 생긴 거야. 초반 사 단계까지는 솔직히 좀 쉬운 거 같아. 넘어갈 수 있는 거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이건 뭐지? 이건 처음 보는 블럭인데? 중앙을 확인? 오케이. 파악했다. 야, 이거는 조금만 올려도 기울어지면 뭐 어쩌라는 거야, 씨. 이 정도로 올려도 기울어져. 여기서도 수평을 맞추면 되잖아. 그렇지. 무슨 이게 어떻게 기울어지는 거야. 버텨. 이게 버텨. 제발. 일단 일단 저 진정될 때까지 가만히 냅둘 필요가 있어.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아니면 여기다가 오히려 이런 것들을 올리면? 그렇지. 갑자기 멈췄어. 떨림이 멈췄습니다. 살포시? 이게 돼? 야, 이거는 이건 너무 어거지잖아. 근데 살짝 수평 맞추기 좋은 블럭들이 나오지 않았나. 수평 맞추기 좋았다 이거는. 이 뻑큐 고양이가 좀 괜찮네. 활용도가 높네. 이놈이 여기 들어간다면? 그렇지, 저걸 버려버리는 거야. 안 되네? <laughs> 되겠냐 이씨. 균형. 그렇지. 가자. 균형. 균형. 아! 여기냐? 왔냐? 잠깐만 버텨. 얘도 중요해. 왔어? <laughs> 아니 이게 된다고? 이거지. 아, 이거 좀 그만 나와. 이게 될까?
근데 내 생각에 이거는 아까 직선 블럭 놨을 때처럼 균형이 유지가 된단 말이죠. 여기다 이렇게 놓으면. 그렇지, 멈추지. 딱 멈추잖아. 느낌 알잖아. 멈춰. 그렇지. 가만히. 이거지. The fucking easy. 중앙만 맞추면 일단 할 수 있다는 편법을 알았기 때문에. 얘가 어떻게 살아있는 거야? 까비. 이제 보니까 얘는 고양이가 안경 쓰고 있네. 얇은 거부터. 얇은 거가 면적을 잘 볼 수 있잖아. 그렇지. 이건 그냥 살포시 올리면 되잖아. 그렇. 아! 아니 왜? 좁은 면적을 봐. 여기로 봐야겠다. 여기 딱 맞잖아. 크기 딱 맞잖아. 이거 보이시죠 여러분? 픽셀 정확합니다. 여기로 딱 맞을 거 아니야. 너무 정확해. 여기로 딱 맞겠죠 그러면? 아, 여기 안 맞네? 한 칸씩 한 칸씩 한 칸 차이잖아. 딱 완벽해. 진짜로 이거 무너지기만 해. 픽셀을 보잖아. 나는 픽셀 단위로 나눠서 봐. 이거 뭐야? 아, 이거 또야? 근데 이거는 뭐 그냥 균형을 맞추면 되는 부... 뭐야 이 가시는? 어, 조금씩 조금씩 이동하는데요. 쓰러집니다. 여기죠? 그렇지. 여긴가? 아, 오케이. 여기지. 제발 버텨. 벌써 성공. 좋다 좋다 좋다. 예, 너 정말 잘하고 있어. 인간이 여기까지 올 줄은 몰랐어. 저는 인간의 범주를 넘어섰죠. 균형 잡기의 감각에서 인간의 범주를 넘어선 사람은 초인이라고 볼 수 있겠죠. 유남씨. 야, 이 삼각형이 직각 삼각형이 아니었어. 여기다가 이놈을? 아, <laughs> 까베. 이놈을 올리면? 아니, 이렇게 쉬운 거를 그러고 있던 거야? 진짜 자괴감 드네 갑자기. 오케이, 좋아. 그래도 곡선 블럭이 없으면 일단은 행복이 합니다. I'm the fucking balance master. 여러분, 이 밸런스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야. 이 서커스 마스터, 서커스 마스터 덕재 입장에서 이 게임을 바라봤을 때 아마 이 게임의 제작자는 이런 생각을 했을 거야. 인간은 이 고양이라는 존재의 균형 감각과 유연함을 벗어날 수 없다. 하지만 but 버텨줘야지. 오케이, 벌써 이번 라운드 파악했습니다. 너 들어가야지. 그렇지. 너 여기 들어가고, 너 여기 들어가면 누가 막을 수 있는데? 절대 no no. 야, 이거 어렵다. 이 친구 균형 맞추기가 어렵거든요. 제발 픽셀 단위로 봐. 이거다. <laughs> 정확합니다. I'm the pixel master. 아, 근데 이게 쉽지가 않은데? 얘가 올라갈 수가 있나? 픽셀 마스터 도와줘. 아, <laughs> 왔어. 아, 오, 이게 Holy shit! 이건 너무 쉽다. 균형만 맞춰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느낌. So fucking easy. 갈수록 쉬워지는, 아니죠. 갈수록 이 게임의 본질을 파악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I'm the balance master. 이거다. 이 제작자는 이번 라운드에서는 그냥 마지막 이 직선 블록 어떻게 한번 잘 쌓아봐, 약간 이 느낌인 거야. 멈춰! 아, 진짜 미치겠네. 그러면 얘부터 올려보자. I'm the balance master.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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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아 얘네가 될까? 오, 오 일단, 일단 하나 클리어. 그럼 지금부터는 픽셀 마스터가 등장할 때가 됐죠? 이거지. 이게! 와, 쉽지 않았어. 놓고, 자, 높이가 안 된다. 잠깐만. 올리고 바로 올려. 아, 역시 한 번 무너진 건 돌이킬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 높이에서 올려버려. 그리고 똑같이 한 번 더 어거지로 올려버린다면? 이게 되는 거였어. <laughs> 역시 사람은 일단 해봐야 돼. 저거 안 해봤으면 내 생각에 저거 이십사 시간 걸렸다. 아, 벌써 안 되는데. 벌써 불안해. 다시 올리고. 아, 이거 안 되네. 너무 어거지긴 했다. 인정할게요. 너부터 가볼까? 어, 그렇게 굴러가면 안 되는데 지금. 아, 너무 굴렀는데 이 친구? 아, 너무 굴렀어 너가. 거기 왜 굴르는 거야? 나쁘지 않아. 근데 얘가 버틸 수 있느냐가 문제야. 아, 이게 왜 이렇게 못 버티는 거야 이놈. 아주 말괄량인데? 상당히 못 말려. 제발 맞아라. 아오. <laughs> 얘를 여기다 올려. 그럼 더 넓은 범위에서 이놈이 살 수 있겠죠? 제발 가만히 멈춰. Stop it! Hey! Don't move that! 야, 그만 와, 제발! 아, 아오! 제발. 아, 좀 멈춰, 이씨. 아, 좀 멈추라고. 아, <laughs> 진짜 돌아버리겠네. 제발 버텨. 아, 또 움직여. 진짜 미치겠네. 이 꼬리로 이거 바람개비 역할 하는 거 아니야, 꼬리가? 버텨. 아, 또 움직이네. 저 싸가지 없는 놈이. 좋은데? 너무나 평화롭게 있을 수 있어, 이 동그라미가 혼자.
아니, 이것도 안 되면 도대체 뭘 하라는 겁니까 이거. 근데 이거는 맞는 것 같아. 방향성을 찾았습니다. 제발 멈춰. Stop it. 와! 이것도 그냥 순수 피지컬 균형 맞추기다 이거는. 일 단위로 끊어. 제발. 너에게 달렸어. 왔어. 왔잖아. <laughs> 아니, 삼십구 단계 이십 분 걸리고 사십 단계 한 번에 깨버리고. 가자 인간, 이제 마지막 레벨이야. 나 비가 소리에 갇히고 죽어. You know what I'm saying? 마지막 단계래요. 와, 개요? 야, 말도 안 되는데 이거? 야, 이거 말이 안 된다. 잠깐만. 어, 야, 기반 나쁘지 않다. 야, 이것도 안 돼? 뭐 어떻게 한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되고 있긴 합니다. 어떻게. <laughs> 너무 어거지라서 <laughs> 웃음밖에 안 나와. <laughs> 하나만 더? 어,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완벽한 밸런스인데? 그리고 이놈을 여기다 어떻게 쑤셔 넣어봐. 그, 제, 제발, 제발, 제발. 왔어. 안 움직이잖아, 제발. 이게 돼. 이게 돼. 이게 돼. 아, 근데 이거는 뭐 균형, 여기가 균형이 잘 안 맞았다? 그럼 여기서 풀어나가면 돼. 바로 죽어. 깔끔해. 난 픽셀 단위로 봐. 아, 이거 안 좋았다. 아, 이게 안 맞아. 아, 까비. 멈출만 했는데. 와, 이것도 안 맞아. 미치겠네. 너만 버티면 돼. 아, 이걸 못 버티네. 여기다. 아, 미치겠다. 오! <laughs> 이거 뭐야? 나이스? 좋은데. 왔다. 오케이. 그래, 직각만 있으면 난이도는 나쁘지 않다니까. 뭐 어떻게 그래, 이런 식으로 시작하는 게 오히려 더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 좋다. 좋다. 너 지금 좋다, 고양아. 좋아. 이건 여기 사이에 껴. 아, 이런 물이 다 또 디테일 미쳤는데 이 게임? 그렇지. 수평이 만들어졌잖아. 한 번 더 해, 심지어. 더 견고하게. You know what I'm saying?
응? 이게 이렇게 되네? 놓고 놓고 화끈하잖아. 너 들어가. 너 들어가. 거기 걸쳐. 걸쳐. 완벽해. 좋아. 이거 설계한 겁니다, 여러분. 아, 동그라미 두 개는 나쁘지 않아. 너가 이 정도에 들어가지고. 아, 이러면 이미 기울었어. 형 맞추고 여기 픽셀 똑같잖아. 아, 숫자가 가린다. 제발. 아, 쉣. 좋아. 픽셀 보이잖아. 좋아. 아, 이게 흔들리나요? 아, <laughs> 까비. 너네끼리 알아서 놀아. 안 흔들리지? 오케이. 그래, 너네끼리 알아서 놀고 난 여기서 놀게. 그렇지. 오케이. 와. 아, 이 땅 또 나왔어. 아, 돌아버리겠네. 이따구로 해도 된다고? <laughs> 너만 버티면 돼. 아, 너가 못 버텨? 야, 이게 밑에 이렇게 견고하게 쌓았는데 너가 못 버티면 어떻게 버텨야지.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이 자식아. 그만 가라고. 아으. 그렇지. 아, 근데 조금 기울었는데? 버텨. 아, 야, 저 정도로 기울어졌다고? 이거 넘어가? 이거 절대 안 돼. 죽어도 안 된다. 안 돼. 완전 수평이어야 돼. 아으, 그냥. 마사카 수평인가요? 아, fuck that shit. 창조 스토리로 가버려. 새로운 길을 창조해. 잠깐만, 이게 맞아? 야, 이게 버텨. 잠깐만. 설마? 설마? <laughs> 야, 이게 버텨. 아, 게임 이상해. 잠깐만. 어? 나쁘지 않아. 아, 너가 떨어지면 안 되는데. 나쁘지 않아. 이러면 또 균형이 안 맞네. 야, 아까는 그냥 말도 안 되는 기적의 확률이었나봐. 세모야, 거기 멈춰. 세모야. 아, 나 세모 저 싸가. 어? 잠깐만요. 잠깐만. 왔나? 아, 근데 여기다 두면 무조건인데? 여기는 말도 안 되는데? 내려가고 멈춰! <laughs> 이게 돼. 걸쳐. 걸쳐. 놓고 놓고 균형 유지하면서 까비. 아. <laughs> 야, 근데 이거 해볼만 할 것 같은데? 이거 타이밍 싸움이다. 타이밍 맞춰서. 아, 이거 쉽지 않네. 아니, 근데 힘이 다르라서 안 되는데 밀어내는 힘이 달라. 작용 반작용의 법칙이라고 할 수 있겠죠. 됐어. 타이밍. 아, <laughs> 아, 너무 아쉬운데? 됐어, 됐어, 됐어. 타이밍 맞췄잖아. 와우. 타이밍의 신. 아, 뭐야 이건. 그렇지. 맞잖아. 여기 기대면 이제 되잖아. 아, 아 너무 빡세게 기댔다? 조금 약간 버스 안에서 이 썸 타는 사람의 어깨에 기대 살포시 기댔어야 됐는데, 아, 점점 난이도가 올라갈수록 이게 타이밍 싸움이 되어버리는, 아주 살포시 살포시 포시포시 살포시 I'm saying fucking shit clear. 대단하다 인간. 인간은 뭐든 모르겠고요. 잘 다듬어요. 음, 에이, 에. 오케이, 다음에 또 만나요. 야옹. 모든 레벨을 클리어하면서. 자, 여러분 이렇게 Cats Balance, 밸런스의 마스터, 픽셀의 마스터, 타이밍의 마스터의 입장에서 이 게임을 바라봤을 때 약간 저라서 이렇게 쉽게 클리어한 것이 아닌가. You know what I'm saying? 새천년 체조할 때 한 발로 서 있는 거 달인이었다니까요. 그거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거 옆에서 막 픽픽 쓰러지고 막 흔들흔들 거리고 있을 때 정자세를 유지하며 올곧게 마치 몇백 년 정도 산 나무처럼 우두커니 그 밸런스를 지켰다는 점 또 말씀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